윤석열 <laughs> 집에 대한 압수수색이 있었어요. 이거는 참고인이긴 하지만 김건희가 그 전격적으로 가져왔죠.
김건희 핸드폰 갖고 왔대요. 네, 네, 피씨도 갖고 왔대요.
피씨도 가져왔고, 그럼 말로만 참고인이고 실제로는 피의자로 타격한 거잖아요.
네. 네네.
어떻게, 어떻게 할 것 같습니까? 앞으로 좀 더 확대하고 뭐, 네.
저는 이걸로 김건희 포토라인 설 수 있다고 봅니다.
네, 네.
자, 그 건진법사 때문에 이거 압수수색 받은 거잖아요.
네.
건진법사 집에서 관봉이 나옵니다.
음.
띠지를 떼지 않은 돈다발, 즉 한국은행권 돈다발이 나왔습니다. 특활비라고 추정이 됩니다. 어느 기관의 특활비일까요? 자, 국정원에서 또는 검찰에서 건진에게 그 특활비 줬을 이유가 있습니까? 없잖아요.
네.
의심해 보면은 대통령실이야.
어.
대통령실에 누가? 돈관리 김건희가 했을까요? 윤석열이 했을까요? 김건희가 했을 거라고 사람들은 짐작할 겁니다.
아이고, 네.
김건희가 떼지도 떼지 않은 한국은행 신권 돈다발을 건진에게 줬다. 왜 줬느냐? 그거 수사하려면은 김건희를 저는 기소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봅니다. 그래서 어, 대선 전에 김건희가 포토라인에 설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그 보통 나쁜 짓 할 때는요, 관봉이라고 그러면 이런 것도 떼고 주지 않나요? 그렇게 주는 것은 맛입니까? 뭡니까? 내가, 아니, 뭐 또 내가 세상을 이렇게 움직여 이런 과시인가요?
믿을 만한 사람한테 받았다는 거죠. 그렇죠. 대통령 하사품?
아, 아.
브이브이아이피 하사품?
아, 그러니까 이렇게 관봉이다.
그런 느낌 아닐까요? 아, 전 그런 느낌이 들어요. 뭐 물론 추론입니다만 그런 느낌이 들어요.
아. 네네. 아니, 그러니까 신권이어도 그냥 신권이 아니라 한국은행에서 바로 나온 걸 너에게 주는 정도의 실력을 가진 사람이다.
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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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만사형통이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그래도 윤석열이 검찰총장도 했고 직전 대통령인데 검사 독재 정권의 수장이었는데 그냥 들이닥쳤을까요?
네.
뭐 전화라도 하지 않았을까요?
글쎄요. 뭐 사전에 전화했을 수도 있고요.
네.
어, 뭔가 좀 숨겨라 이랬을 수는 있죠.
네네.
어쨌든 간에 저는 이게 검찰이 어, 내란 관련해서는 윤석열 수사를 제대로 안 하는 것 같아요.
네.
그건 왜냐하면 자기들도 연관이 있다라는 두려움이 있으니까.
음.
다만 이 경제사범, 잡범의 영역에 들어가는 부분에 있어서는 윤석열, 김건희를 열심히 저는 수사할 것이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그 타겟은 윤석열보다도 오히려 김건희고, 김건희를 포토라인에 세움으로써 자기 정부에다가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해서라는 신호를 주고 싶어하는 것이 아닌가 의심을 합니다. 저는.
아, 우리가 얼마나 쓸만한지 보여드릴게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
네. 누구든지 다 대통령님 앞에 잡아다 족칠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아. 아니, 그래도 김건희 특검법이 다시 발의됐잖아요.
네네네.
그런 상태에서 김건희에 대한 압수수색을 전격적으로 한다는 건 아무리 봐도 물타기 같은데요.
물타기죠. 특검 필요 없어.
어.
우리가 하면 돼. 다음 정부 때 우리가 시원하게 해줄게. 우리 조직 그대로 살려주세요.
예. 예.
이재명 대통령님. 뭐 이런 이야기 하는 셈인 거죠.
예. 그리고 당신 대선에 얼마나 도움을 드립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우리가 윤석열, 김건희를 족치면서 이거 선거운동 하는 거예요.
네네. 그렇죠, 그렇죠. 네네.
아.
아니 저기 뭐야 유시민 장관이 그 이야기 하잖아요.
네.
검찰이 분명히 조직 보위를 위해 가지고 윤석열 때리고 항복하러 올 것이다.
음.
받아주면 안 된다.
네.
딱 그 상황입니다.
어. 그럼 윤석열, 김건희에 대한 범죄는 어떻게 풀어야 됩니까?
저는 특검해야 된다고 봐요.
특검. 음.
특검해야 된다고 보고, 예, 그 저는 더 나가서 특별법 만들어야 된다고 봅니다.
내란 특검, 김건희 특검. 네.
네, 공소시효가 없고 어, 특별조사권을 가지는 특별법을 저는 만들어야 된다고 봅니다.
특별법이요? 네. 네. 음. 그러니까 뭐를 위한 특별법이요? 그러니까 아, 내란, 내란 세력.
윤석열, 윤석열 정부 전체를, 윤석열, 윤석열 시대 전체를 끝내자는 거죠.
아.
일제강점기, 아, 우리 반민특위 했듯이, 예, 윤석열 시대 반민특위 해야 된다고 봅니다.
네, 네, 네. 네, 네. 아.
오늘 방송 어떠셨습니까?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 좋아요로 스픽스를 응원해 주십시오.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스픽스 구독, 좋아요.